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종종편입의 박종상.
김치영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나머지 학교들은 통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집 요강보다는 저희가 이제 정보 전달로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일단은 동국대학교부터 말씀을 드리면,
네. 동국대학교가 이제 2차 전형이 없거든요. 그래서 좀 간편한 학교고, 네. 1차는 인문계는 영어, 이공계는 영어 수학.
네.
이렇게 보고 합격한 학생만 이제 전적대학교 성적 합해서 이제 합격자 발표하는데, 뭐 전적대학교 성적은 뭐 기본 점수가 높아서 크게 막 당락을 막 좌우짓지는 않거든요. 네.
근데 이제 다만 동국대학교가 작년에 일반 편입학 모집 인원이 많지 않았고, 그 다음에 올해는 또 어떻게 나올지 아직 모르는 상황에서 이게 기회가 될 수 있는 게 동국대학교가 겹칩니다.
네. 네.
작년에 성균관대학교도 겹쳤고 세종대학교도 겹쳤습니다.
네. 그래서 동국대학교가 작년에 좀 많이 적게 뽑았어요. 원래 좀 꽤 뽑았는데 갑자기 확 줄었거든요. 근데 보면 동국대학교가 약간 출제 비중 보면 문법 비중이 조금 높거든요. 그래서 문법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동국대학교 기출을 풀어보면 좀 좋은 게 문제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동국대학교가 원래는 이제 편입영어 보다가 한 10년 가까이 중단했거든요. 그래서 공인영어로 전향하다가 다시 이제 편입영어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작년도에 준비했던 학생들 보면 기출문제가 그렇게 많지 않았고 있어도 진짜 옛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좀 학생들이 기출문제가 풍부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동국대학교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런 질문이 많았거든요.
맞아요. 네, 정말 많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동국대학교는 저희가 이제 상담을 해보면, 배치 상담해보면 동국대학교 이제 인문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이 낮은 학과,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는 학과, 요런 데가 북한학과랑 불교학과가 있어요. 네.
경영정보학과도 생각보다 낫습니다.
네. 그래서 북한학과는 근데 북한학과가 작년에는 안 뽑았어요. 일반 편입에서. 근데 올해는 어떻게 될지 아직 모집용이 안 나왔으니까 잘 그렇죠.
한국 사람도 뽑는 거죠.
예. 그래서 보면 북한학과는 이제 여러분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보면 가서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데예요? 뭐 이런 질문이 되게 많거든요. 예, 우리도 솔직히 잘 모르죠. 예. 북한에 대해서 뭐 배우겠죠. 예, 근데 어쨌든 좀 점수대가 좀 낮은 건 사실이거든요. 예, 지원율도 좀 낮고. 그래서 제가 이 두 개 학과는 왜 말하냐면 어쨌든 뭐 현실적으로 점수가 좀 낮으니까 그래서 얘기 드린 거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동국대학교에서 좀 재미봤던 데는 경영정보학과입니다.
네. 네.
경영정보학과 예비도 좀 빠졌었고, 학사 같은 경우에는 한 명보다는 두 명을 뽑는 학과를 뭐 노려보는 게 아마 좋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다음은 홍익대학교입니다.
네. 홍익대학교는 좀 많이 적게 뽑거든요. 해마다.
많이 적죠. 그쵸.
예.
보면 문과도 적게 뽑고 이과도 적게 뽑으니까.
건동홍이니까 쓰는 인원은 건대만큼 쓰는데 모집 인원이 좀 적어서 경쟁률도 많이 올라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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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일 낮은 과는 솔직히 없습니다.
네. 다 조금 뽑기 때문에 보면 안 뽑는 학과도 많아요.
네네.
그래서 솔직히 만만한 학과가 없어요.
네.
네. 근데 그나마 좀 고르라 그러면 국문학과랑 법학과?
그렇죠.
네, 그 정도.
네네. 저도 학생들 보면 홍대에서 얘 어떻게 갔지? 라고 하는 학생들은 거의 대부분 법학과랑 그 다음에 국어국문학과에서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거기가 조금이라도 추가 합격이 좀 더 나오고 그렇거든요.
자연계는 뭐 그래도 좀 그래도 뭐 인문계보다는 그래 덜하니까 소신껏 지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홍익대학교 자체가 인기가 많은 대학이에요. 네, 학생들이 좋아하고 위치도 뭐 서울의 중앙부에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저희가 말하는 거는 이제 단순 선호도.
그렇죠. 단순 선호도.
네, 네,
저희가 지난번 영상이 나간 다음에 이번 영상이 좀 지지난번 영상이 나간 다음에 지난번 영상이 좀 재미가 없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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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이제 좀 한번 혼났죠. 네, 한번 혼나서 많이, 예, 한번 위축이 됐죠.
그 위축이 되는 거죠, 저희가. 네,
그래서 어떤 멘트든 좀 빼라 했는데, 네, 지금부터 빼지 않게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숙명여대입니다.
네.
숙명여대도 많이 안 뽑는 학과인데 사실은 학사랑 일반이랑 가장 두드러지게 차이가 나는 학교입니다.
그렇죠. 네. 숙명여대는 학사 편입이 더 많이 뽑아요. 일반 편입보다.
네.
해마다 좀 그렇거든요.
네.
그 다음에 숙명여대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게 뭐냐면, 네, 자연계 일부 학과는 영어만 봐요.
문제가 쉬워요. 아, 맞아요. 그거 맞아 얘기하죠.
수학을 안 보거든요. 예, IT 공학, 뭐 컴퓨터, 뭐 그다음 생물공학인가 생명과학인가, 네, 그런 쪽은 네, 안 봐요.
네네네. 생명, 시스템 생명, 그 다음에 식품영양학과.
식품 영양은 근데 그 높아요. 거긴 쓰면 안 돼요. 네, 의류학과랑 식품 영양도 문과처럼 영어만 보는데 거긴 높거든요. 나머지 4개 학과, 컴퓨터 계열이랑 시스템 생명공학부인가 거기가 영어만 보거든요. 나머지 이과는 다 수학을 봐요. 근데 여기가 문제가 점수가 낮긴 낮은데 2차에서 학업계획서 자기소개를 써요.
와, 그렇죠.
네, 이게 걸립니다. 네, 이게 보면 어떤 식으로든 내가 쓸 수 있다라고 하면은 쓰는 사람도 있는데 이게 걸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요것도 생각해 봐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숙명여대 문과는 거의 다 한 명이거든요. 뽑는 인원이.
가끔 둘 있죠.
네, 둘, 법학과 셋, 뭐 요 정도, 뭐 요 정도 이렇게 뽑을 수도 있는데 너무 조금 뽑고 거의 다 한 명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골라줄 때가 정말 별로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 편입은 거의 대부분 이제 좀 인원 많이 뽑는 대로 추천을 하고요.
네.
학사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이제 좀 점수를 보죠. 그죠?
네.
학사는 좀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거의 한 4분의 1, 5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경쟁률이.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숙대는 쉬워요. 문제 자체가 쉽기 때문에 가서 절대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숙명여대는 그냥 저는 요거는 이제 개인적인 의견이거든요. 요거는 이제 여러분이 좀 참고해서 뭐 걸으실 분 걸르는 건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상담을 제가 좀 많이 해봤으니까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문과에서는 학생들이 이제 일본 학과, 일본어 말고 일본 학과랑 법학과, 여기가 조금 보내봤는데 약간 합격률이 좀 더 높아요.
네.
예, 좀 낮다는 소리죠. 예, 그래서 요것도 보면 거기 재학생인 분들은 또 굉장히 기분 나쁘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요거는 그냥 저희가 그냥 입시 전문가로서 그냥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면 약간 합격률이 높은데 문제가 이것도 학업계획서예요. 예, 그냥 내가 전혀 모르는 학과를 쓰면은 2차에서 걸리거든요. 예, 뭐가 걸리냐? 쓸거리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여러분 요것도 감안하셔서 쓰셔야 돼요. 예.
다음은 경희대학교입니다. 경희대학교는 인문계는 영어, 자연계는 영어, 수학을 보는 전형적인 학교인데요.
네, 네, 네.
올해 그 요강, 모집 요강 예상 안에 이미 날짜 공지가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경희대학교는 학생들이 제일 많이 묻는 게 공인영어 10%가 인문 자연계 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공인영어가 몇 점이어야 되느냐. 근데 여러분 그 경희대학교는 과거에 이제 1차에서 공인영어 100%로 했을 때는 진짜 950, 990 가까이 돼야 되는데 지금은 공인영어 10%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너무 공인영어 점수에 연연하지 마시고요. 물론 높으면 좋은데 제가 봤을 때는 좀 그렇게 높지 않더라도 편입영어랑 편입수학으로 한번 뒤집을 확률이 크거든요. 왜냐면 90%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경희대학교는 공인영어 점수에 너무 그렇게 신경을 너무 많이 쓰거나 아니면 공인영어 공부를 되게 많이 해서 지금 이거를 굉장히 높이겠다는 생각은 하지 말아주세요. 예, 편입영어, 편입수학 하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 시기에.
네.
예, 그리고 경희대학교는 이게 보면 서울하고 수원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네.
예, 이게 본교, 분교 개념이 지금은 아니고요. 이원화 캠퍼스예요. 예, 그래서 그렇죠.
성대같이. 네.
완전히 이렇게 나눠져 있는 학교거든요. 그래서 경희대학교가 과거에는 본교, 분교 개념이었는데 지금은 국제 캠퍼스로 바뀌고 나서는 그 개념이 아니거든요. 편입에서 차이가 나는 이유는 어쨌든 대학생들이 보는 시험이고 서울로 안으로 들어가려는 게 굉장히 커요.
그렇죠.
예, 물론 수능도 크겠지만 편입이 훨씬 더 크거든요. 그래서 좀 서울 바깥에 있는 대학은 낮은 경향이 좀 보여요. 추가 합격이 좀 많고, 예, 요런 거는 감안하셔야 됩니다.
네.
예.
그러면 뭐 일단은 저희 정보는 여기까지 드리고요.
네.
뭐 나머지 얘기는 좀 약간 에피소드 느낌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야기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사실 동국대학교가 이게 매년 겹치잖아요.
그렇죠. 네.
잘 골라야 돼요. 이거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점수 낮았는데 와, 너 어떻게 붙었냐? 하는 학교는 두 군데가 있어요. 오늘 남긴 데 중에는 동국대학교랑 숙명여자대학교. 작년 숙명여자대학교 우리 반에서 50점대 학생 붙었잖아요.
근데 이게 겹치는 게 솔직히 상위권 학생들한테는 불리한데 중위권 학생들한테는 새로운 기회거든요.
그리고 그렇죠.
근데 여러분 잘 고르셔야 돼요. <laughs> 겹쳤을 때 잘 못 고르면 그러면 이제 굉장히 높은 데로 가는 거고요.
네.
잘 고르면 정말 의외의 결과가 나오는 거죠.
저희가 11월 27일 일요일이죠.
네.
코엑스에서 지원 전략 설명회를 진행합니다.
네. 네. 네.
보신 분들 오셔서 뭐 설명회 끝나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원장님 이 옷 입고 계실 거잖아요.
네.
예, 저도 있을 테니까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찾아오시면 저희가 큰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굉장히 큰 힘을 드립니다. 비판은 자제해 주시고 칭찬으로 <laughs> 부탁드리겠고, 제가 사실은 뭐 여기 남겨드리면 얼마 전에 그 댓글 남겨준 친구랑 전화 통화도 하고 상담도 이제 진행 한 3분 정도랑 통화를 했고, 이제 뭐 이게 카톡으로도 했는데, 되게 사실 개인적으로 우리 학생은 아니지만, 제 학생은 아니지만 약간 뿌듯했다고 해야 될까?
네. 네.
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되고, 뭐 대신에 댓글은 뭐 달만한 요소에만 달아야죠, 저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보면 이제 12월 달 되면 이제 배치 상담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보면 막 댓글이나 이런 걸 많이 못 다는 게 저희가 학원에서 지금 엄청 바빠요, 12월에는. 그래서 솔직히 전화 받을 시간, 아니 화장실 갈 시간도 없어요. 네, 그래서 그거 12월 달에는 다 바쁘기 때문에 그때만 좀 이렇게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11월 8일부터 10일까지 바짝 찍어놓고 이제 영상이 나갈 겁니다.
네, 네,
네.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이제 끝내죠, 원장님.
네, 안녕히 계세요. 네.